스타팅 핸드의 운영법을 마치며 지금까지 25편에 걸쳐 스타팅 핸드에 대한 특징과 이런 핸드를 어떻게 운영해야 하는지 설명해드렸습니다. 설명한 내용 중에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전략과 다를 수도 있고 어쩌면 잘못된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홀덤의 운영 방법도 다양한 방법으로 발전하면서 새로운 트렌드가 생기고 지금도 유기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수많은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각각의 상황별로 복귀하면서 설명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한정된 영상에 모든 것을 담을 수 없고 운영자가 그 정도 내공은 보유하지 못하여 큰 줄기만 정리하여 설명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은 반드시 이렇게 플레이하는 것이 정답이다 라기보다는 여러가지 방법 중에 이런 방법도 있다 정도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홀덤을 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이 장에서 설명한 최소한의 기본기를 갖추고 시작해야만 게임을 통해서 체험한 것들을 좀 더 빨리 자신의 기술로 흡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후 경험을 통해서 당신의 미숙한 부분을 파악하고 수정, 보완하면서 실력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노력이 계속된다면 자신의 장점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운영법을 스스로 개발하게 되고 당신은 테이블에서 레귤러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